네, 마이크를 끄고 여태까지 녹음을 하고 있었다는 걸 방금 눈치를 채서 혼자서 열심히 중얼거렸는데, 만화창고 나하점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 이내에 있는 위치에 있고요. 제가 예전에 이곳을 들려서 엠지 딥스와 메콤 윙제로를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했던 장소입니다. 예전에는 진짜 그냥 현지 동네에 있는 그런 북오프의 느낌이었어서 프라모델만 봤을 때는 거의 나하점에 있던 물량만큼 진열이 되어 있고요. 북오프답게 정리는 잘 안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물건들은 나하점과는 또 다르게 다양한 물건들이 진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뭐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전에 덴덴이나 아키바 같은데 혹은 이제 북오프나 스루가야 같은 데를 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오랜만에 느껴보는 종류가 좀 넉넉한 그런 매장을 둘러보는 느낌이었습니다. 에이치지 네모가 이천팔백 엔, 짐 커맨더가 이천 엔, 구프 커스텀이 이천사백 엔, 짐 스트라이커는 파란 반다이가 이천 엔, 빨간 반다이가 이천사백 엔이었습니다. 로보톤 고스트가 만 천 엔에 십 퍼센트 할인이네요. 일반적인 시세라서 직구를 생각하셨을 정도면 여기서 구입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즘 판매량이 많은 경피들도 꽤 진열이 되어 있었고요.